예, 안녕하십니까. 충남도의회 의원 유성재입니다. 오늘은 12월 30일입니다. 월요일이고요. 오늘 지금 저 성환읍 율금 5리에 이렇게 방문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4년 동안 그 율금 5리의 이장님으로 지금 봉사하고 계신 그 홍명숙 이장님과 이렇게 만나 뵙고 지금 말씀을 지금 나누고 있습니다. 우선 이 그 율금 5리의 우선 그 세대수하고 인구수 좀 우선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먼저 소개 좀 간단하게 해주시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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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다, 우리 도의원님이 다 말씀하셨고, 여기 현재 제가 산 지 20년이 넘었고, 세대수는 아파트로서 996세대.
네. 아, 그러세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젊은 층, 노년층 다양하고요.
예.
현재 살고 있는 거는 현재 여기가 시골이고 가수원이 많기 때문에 가수원 하시는 분들과 회사원들 그렇게
음, 음.
되고 있어요. 지금 현재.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해 주셨던 이 주민분들이 좀 잘 좀 화합을 해주셔서 이렇게 좀 예.
그러면 화통하고, 그러니까 서로 화통하고 화합되고 그러면 너무 좋지. 이제 그렇게 더욱더 하도록 노력하고 열심히 해야 되겠죠.
네네.
예, 예.
예, 우리 이장님 그동안 많이 너무 고생 많이 하시고 그러셨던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말씀 들어보니까요.
<laughs> 예.
<laughs> 예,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저기 이제 청소년들이 이렇게 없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청소년들은 없어요, 별로.
예,
학생.
예.
예, 중고등학생 요 정도는 좀 극소수고.
학생들은 한 어떻게 100여 명 안 돼.
버스로 한 100여 명, 100여 명은 안 돼.
음,
그 정도까지도 안 돼.
음. 그래도 초, 중, 고 합쳐서.
초중고는 다 합하면 그렇게 되죠.
예.
이제 중학교를 말씀하시니까 그렇게 얘기하는데 자꾸만 어린아이들이 없어, 별로요.
아, 그러셔요.
다 이제 노년층이 좀 많다고 봐야죠.
그러면은 여기, 예, 평균 연령은 한, 젊은 분들은 한 몇 세 정도, 이제 세대를 구성하고 있는 분들, 젊은 분들은 한 몇 세 정도?
고령화 시대니까. 젊은 분은 한 거의 2000세대?
아니, 2000세대가 아니라 연령층 젊은 분들.
연령층은 40대들이 좀 많아요.
40대 분들이 많으세요.
예.
그게 많아요.
애들이 이제 그러다 보니 국민학교 예.
음. 이 국민학 초등학교는 여기 어디 성환으로 나가나요?
국민학교가 다 그렇죠.
성환으로? 네.
초등학교 애들이 좀 많이 되고 여기는 큰 불편 없이 다들 자립해서 다 잘 지내고들 있어요.
예. 이 아파트가 총 저기 시작된 지, 아니, 그 총, 아니, 처음에 이게 건립된 지가 한
현재는 996.
20년 전이니까, 예, 22년도 치고, 제 2001년도 여기가 설립됐어요.
꽤 오래되셨네요. 예, 예,
2001년도 4월달인가 그래요.
음, 그때 처음에 여기 오셨구만요, 이장님.
기억해요. 예, 처음 입주하자마자 왔어요.
예, 이장님이.
그러다 보니까 세월이 이렇게
아, 20년 <laughs> 그러셨구만요.
흘렀네. 예, 예, 예.
예. 아, 그래, 제가 이제 여기 이제 선거할 때 여러 번 오고 차를 막 이렇게 운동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제가 그때 이제 느낌은 쭉 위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아파트가 쭉 위로 이렇게 있더라고요.
음,
그리고 저는 그때 이제 좋은 감정은 굉장히 좀 동네가 조용하고 그랬던 그 기억이 좀 나더라고요.
음, 조용해요. 조용하긴 조용해요.
예, 예,
일단 버스 차들이 안 다니잖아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일단 동네에 뭐 특별한 수건, 저기 사업은 수건하시는 없으시다고 그러셨죠.
일단 좋고. 없어.
여기서 성환 시내까지는 한 30분.
버스로 걸어가면은 그렇게 걸리고 버스로는 뭐 읍사무소까지 가는 거 한 10분 뭐 이 정도밖에 안
네. 네네. 그래, 이제 처음에 여기 이제 입주하셔서부터 쭉 20년 정도 사셨다고 그랬잖아요.
돼.
이 동네 주민분들한테 바람이 있으시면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개인적인 감정을 생각하지 말고
음,
좋은 마음으로 소통하고 잘 연결돼서 화합한 마음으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음. 아, 그 이장님이 4년 동안 굉장히 많이 애 많이 쓰셨을 것 같아.
신년부터라도. 네, 그 마음이에요. 아, <laughs>
<laughs> 예.
머리 많이 아팠죠.
아, <laughs> 그러지. 뭐, 아, 그거는 왜 동네 분들이 왜 서로 그렇게
아유, 머리 깨지는 줄 알았어요.